제십오 강 이천이십오 년 삼월달 기묘 운세를 강의를 하겠습니다. 무속인, 역술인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달 운세를 올립니다. 삼월달에 천간 열 개 간지로 대입해서 거의 모두가 설명을 합니다. 이건 역시 사주원국에 대입해 보는 것에 비하면 적중 확률이 너무나 작습니다. 저는 오늘 삼월달 운세 실제 두 시간 이상을 강의를 해야 되는데 그중 핵심을 뽑아 십오 강에 올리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일까지가 기묘달 삼월달이 되겠습니다. 을사년 무인월 이월에서 넘어온 기묘월이 삼월이 되겠습니다. 사회적 환경운은 목극토에서 목생화로 편재근록으로 갑진년에서 시작된 이권투쟁, 좌우 논리의 싸움이 양극단으로 치닫아 가열하고 폭발해서 한쪽으로 기울어져 사회의 혼란 상태가 될 것으로 봅니다. 삼월달 개인운은 조급한 마음이 생겨나고 경제적 어려움, 각종 사람과의 관계가 원만하지 못하고 신경예민으로 엉뚱한 행동과 말로서 현실에 적응하지를 못하는 일이 생겨납니다. 삼월의 개운법은 내가 먼저 양보하고 상대방을 존중해주는 배려하는 마음으로 말과 행동을 조심히 하고 느긋한 마음과 침착함으로 참는 인내가 개운법이 되겠습니다. 더 세부적으로 일간에 대해서 짚어보겠습니다. 천간, 갑목, 병화, 신금, 계수일간을 가진 분은 삼월달 운은 평소 하고 있는 일, 새롭게 시작하는 일과 생각이 실행을 하면서 결과를 위한 성장하는 운이라 성취하고 발전하고 합격, 결과, 소득으로 연결되는 길운으로 쓰여집니다. 천간, 정화, 임수, 무토 일간을 가진 분은 위의 기운의 반대가 되겠습니다. 천간, 을목, 경금, 기토를 가진 분은 위 기운의 중간 운으로 대체로 무탈하게 괜찮을 것입니다. 마지막 삼월을 정리해 봅니다. 갑진년 한 해의 나무가 무성하게 자라온 결과물인 삼월 나무의 개화가 시작되어 온 세상 꽃이 피고 꽃 화원이 되는 한 달이 되겠습니다.
개개인의 운은 소속에서 벗어나려 하고 원칙을 깨트리려 합니다. 강한 고집과 이기심으로 흘러 고통이 뒤따르는 삼월이 되겠습니다. 개운법으로는 고진감래로 참고 인내하며 남을 배려하고 베푸는 마음으로 가면 최고의 개운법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십오 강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